You got a type, don't you? Same guy, different font. Tell me, baby, what has she got that I don't? In my bed, guess I just thought I'm the mirror image of what you want. Is it hard to get it? I'm not. Is it too obvious? My heart stopped. Sucker punch, watching you start to fall for the same guy, different font.
먹어봐야지.
이 마일로 이것도.
라고. 우리 다
Do not disturb.
빨간색. 아, 귀엽다, 이렇게 해놓는 것도.
메이크업용 이렇게.
어.
귀엽다.
이따가 파란색으로 해놓자. 좋은데? 음. 대박이다. 저 안에 뭐 있어? 어, 밥. 음. 연잎밥인가? 뭔가 떡같이 생겼다? 그지? 신기하지? 하나 먹어봐봐. You're so beautiful 해가지고 Thank you.
아,
근데 그분이 더 예쁘게 생기셨어. 파파야 샐러드랑 난 이게 뭔지 모르겠어. 뭔지 모르는 걸 가져왔어. 이건 뭘까? 어, 귀여워. 이거에다가 파인애플.
파인애플?
응. 두 개.
너 두 개 먹는다는 거지?
응. 이거 하나 먹어볼래.
어, 예쁘다.
그지?
됐나?
어, 응.
로컬 케이크. 쪼만해.
어, 근데 더워진다. 빨리 먹자.
어. 거지. 슉. 어떻게 이렇게 늘어나지? 맛있다. 음, 맛있어. 요가하러 오셨나봐, 여기. 아예. 아니, 나는 우리가 물 안 틀고 나갔잖아. 근데 물소리가 나가지고 깜짝 놀랐는데 여기 스프링클러가 있어.
어디, 어디? 아, 진짜 자동으로 이렇게 하는 거.
어, 시간마다 아예 주나 봐, 이렇게.
홍수, 너 컨텐츠 찍을 건가?
응? 응. 딱 찍고 나갈게.
어, 예쁘다.
맞아, 근데? 몰라. 너 왜 여기 와가지고 이러고 있니? 저거 미끄러울 텐데 잘 걷는다. <laughs> 너 뭐해?
귀엽다.
안 가, 안 가.
미끄럽다, 그치?
어, 미끄러지, <laughs> 미끄러진다. 오!
시원해.
시원해?
아, 근데 생각해보니까 선크림 바르고 조금 습식한 다음에 들어가야 돼.
어. 그지?
까먹었어.
괜찮아.
오, 높이 괜찮아?
섰을 때 여기야.
괜찮다.
보내볼까?
응. 온다, 온다.
<laughs> 좀 더 올려줘봐. <laughs> 아, 너무. 해피, 해피, 해피.
완전 그거네.
아니, 이건 내.
<laughs> 이거 맞아? 이거 맞아?
누가 봐도 잘 안 함.
여기 튜브 갖고 노는 분위기나, 어? 애기들 오나 보다.
아, 한 팀 있네.
응. 아, 튜브 갖고 노는.
어, 꽃 떨어졌다. 어디?
좀, 여기, 여기 구석.
헉! 우와! 헐. 완전 지불인데, 저거는? 세모?
이렇게.
응.
자.
완전. 음. <laughs> 방금 좀 잘 찍혔다. 음.
음. 우리 진짜 아무것도 안 하고 잘 논다. 너무 좋아. 음, 따라라.
너무 예뻐. 아,
사과인데 안 달아.
너무 행복해. Tourists often choose this location.
항상.
Will you visit Hanoi or Saigon? 사이공도 도시.
응.
여기 우리 처음 와. Hanoi or Saigon next? By the way, if you can drive motorcycle. 관광이 되게 자기들한테 되게 중요한.
그지. 먹고 사는 수단 중에 하나겠지.
어. 그리고 이 하고 그렇게 되면 재미도 없을걸?
귀여워.
멀었지 않아. 시간 너무 빨리 가는 거야?
앞으로 이 레벨을 타자. 좀 기다리더라도.
설사하면 생겼는데 준비하면
삼 차도 있어.
삼천 팔아들면 올 수 있나? 몰라.
시간이 있으면 좋겠다.
근데 일곱 시까지밖에 안 해가지고.
그니까. 그게 아쉬워.
한 열 시.
어디야?
가로수길이네.
어.
야자수 가로수.
야자수길. 진짜.
Miss Kim?
Yes, Kim.
Yeah, yeah, okay. Two people?
Yes, two. 응? 입맛 돋구는.
어, <laughs> 맞아.
오케이, thank you.
이거
아, 오케이. 나만.
손으로?
어.
바나나로 했어.
음.
맛있지?
음. Fine dining 치고 양이 많아. Spring roll이랑.
좋은 것 같아. 왜냐면 뭔가 편안한 느낌.
음. 너무 맛있는데?
나 배고팠던 것 같아.
왜냐면 오이 같은 것도 있어, 언니.
음.
땡겨줄게.
그냥 이렇게 집으면 되겠지.
응.
이게 뭐야? 이, 이 쪼글쪼글?
어, 신기하다.
최야래. Thank you.
나무밥?
아니, 양 개 많은데?
응. 모닝 글로리 먹는다 우리 그래도.
응.
너무 좋아.
이 냄새네.
아, 그래? 아니, 얘기했던 그
음. 어, 특이해.
까만.
엄청.
응. 음. 맛있어. 응. 응.
스트로베리랑 모닝글로리 다 밥도둑이야.
응. 완전. 응. 먹다가 계속 사진 찍게 돼. 연서.
음.
Yes.
The corn soup. 음.
아, 오케이.
Thank you.
잠깐만. 음. 귀여워.
<laughs>
음.
근데 이거 뭐라 했어?
소화제.
옥수수라 했어?
응. 음. 음.
음.
와, 이거 맛있다.
음. 이거랑 같이 먹으면 더더욱 맛있어. 이렇게 하고 이렇게.
다 긁어 먹었어. 이건 진짜 안 남아. 아, 근데 진짜 맛있다. 이 옥수수.
나는 그냥 먹는 것도 맛있는.
진짜 그냥 마을 같아. 어. 와. 너무 예쁜데?
슈레. 비현실적이야. 나 방금 교포 같았어.
약간 킹가비 같았어. Rude! 무례하다구. <laughs> 얘네는 와, 이야,
<gasps> 저 숲, 숲, 숲놈 장난 아닌데? 벼슬 미쳤, 벼슬 신났다.
와, 켄터키 그
그래? 가까.
이야, 짱 커. 다리가 길다. 롱다리세요. 어, 나온다.
진짜 공, 공룡 같아.
어, 나오잖아.
그냥 이렇게 풀어있네. 헉, 쟤 겁나 큰 애 있다. 우리 빨리 갈래?
응.
진짜 무서워. 일로 가야 돼?
어. 쿵쿵쿵쿵 거리면서 가자. 어, 근데 진짜 여기 그냥 하와이 같아. 하와이 안 가봤지만.
대박. 우와.
왜 비현실적이야.
비현실적이야. 아.
두피에서 바람 나온 거.
여기네.
두피에서 바람 나온 게 아니라 두피로 바람이 와.
어. <laughs> 두피에서 바람 나.
해래 그 아니 해 귀엽다.
색깔? 해? 아, 좋다. 더 내려갈까?
고르면 뒤에
어. 어.
안 돼?
어.
근데 그림자가 다 껴가지고
그건 맞아.
일요일이라 사람이 없네.
<laughs> 여기 좋지?
어.
좀 더 휴양지 느낌 나. 그리고 파도가 세.
나 안 깊어서 너무 좋다.
파도가 좀 세질 때가 예쁜 것 같아. 저 요새는 뭘까? 궁금.
오빠 이거 튀잖아.
아니 근데 이거 날씨 뭐야 진짜?
신기하지?
응. 약간 이 구름과 완전 이러다가 스콜 올 것 같아.
폭풍 전야 아니야? 응, 갑자기. 삼.
다 같이 도망가는 거지. 어.
여기가 serve the best for in 호이안. 근데 이거 닫았어.
오.
오 점 영에 칠십 개인데 닫았어.
아쉽다.
근데 그럼 여기 여기 이등 가자.
두 번째 가자. Quán cơm Sơn.
Second best. 폭풍 전야 아니야?
완전.
뭔가 되게 무서워.
어. 바람도 갑자기 좀 많이 불어. 그치? 재밌다, 오늘. 응.
음.
진짜 이거 그거 같아. 스포츠카 뚜껑 덮이는 거.
반만 이렇게?
응. 둘 다 먹어도 돼. 대박이야. 짱 신기해. 와. 너무 잘 먹었다.
왜 이렇게 귀엽게 얘기해?
녹음해 놓은 거야.
그러니까 왜 이렇게 귀여워?
<laughs>
와, 이거 낭만 미쳤는데?
응. 근데 그냥 여기 자체가 낭만적이야.
어, 영화 같아 지금.
응. 재밌어, 이런 거.
귀여워.
저, 저 공간 찍고 올라갈까?
좋아.
여기 밑에?
좋아.
필름이어도 좀 밝게 찍을 수 있어.
응. 음.
이게 너무 예뻐. 돌리겠다.
음. 진짜.
여기도. 여기, 여기.
어. 아, 이건 긁었어.
그래? 근데 여기도 맨들맨들해.
아, 아니야. 타, 탄 것, 어, 탄 것 같아.
응. 여행 비하면 나는, 나는 안 탔다.
그러게. 잘 발랐네. 근데 또 여긴 또 안 탔네. 고수 더 달라 그럴까?
고수가 없는데?
Come on. 아, can we have more cilantro? More?
You like hả?
Yes.
Okay.
<laughs> 어.
의외인가 봐. Thank you. 친절해.
야호.
와, 잠깐 개 많은데?
<laughs> 야호. 난 너무 좋아.
우리의, 우리의 소원 아님, 이거?
진짜.
뭐야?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아, 다낭에서 이런 집 안 찾아. 그리고 하노이 가야지.
그래.
진짜 다 비웠네.
진짜 다 비워. 어, 맛있었어. 어? 함씨. 어, 그런가 봐. 아, 저 아저씨 아니야? 닮았는데? 마지막 밤.
역시 예쁘다.
음. 달도 딱 저기 있네. 오믈렛 같은 망고.
왕국 맞아?
<laughs> 왜 이렇게 오믈렛 같지?
감자, 감자 같지 않아?
어, 약간 감자 같기도 해. 저 점 때문에 그런가?
반으로 어떻게 자르지?
원래 칼로 하는데.
이걸로? 어, 진짜 맛있어.
응. 아니, 진짜 맛있는데?
응.
아, 한 번 더 먹고 싶어. 공룡알?
눈알 같아.
걔가 그 아까 내가 먹은 그 구슬 같은 씨앗 나오는 애. 어, 그래가지고 저장 공간 만들었어.
어머.
음.
설탕 어딨음?
그 비주얼 아닌데?
<laughs>
오히려 조금만 먹게 해줄 수도 있겠다.
아니, 와, 개 맛있을 것 같아. 아니, 설탕이 내가 봤을 때 녹은, 녹은 걸 수도 있어.
아, 결은 미쳤네. 더워서?
응.
맛있다. 음.
아씨.
이거 맛있어. 내가 해줄게.
카페? 스톱. 진짜 초코, 더블 초코.
<laughs> 일 차 아침. 어, 다 잠겼다.
응. 지금 몇 시야?
이쪽 맞아? <laughs> 그니까. 아, 진짜 좋다. 이쪽으로 오시는 건가? 오, 논밭 가운데 뷰. 진짜. 헐, 너무 좋아. 이뻐. 참새씨 비켜. 어, 어. 헉, 너무 신기해.
Phở with chicken.
Yes.
Could you want try?
Oh, yes.
So too?
Yeah.
Yes.
Yeah, okay. I bring table for you. Ah.
Ah, okay. Come on.
And and you have uh, including Vietnamese coffee and grape juice over there.
Okay.
And you have uh, including one matching coffee, Americano or latte, espresso or Amer- uh, Americano, cappuccino.
Yes. Mm, uh, okay.
What you want? You what you want try?
Coffee, it's okay, I think.
Uh, one espresso, please.
One espresso, yeah, and hot, yeah.
Yes. Yes, hot. Yeah. 나 이것도, 어, 그거 먹을 수 있었니? 그 약간 삭힌 달걀.
못 먹지.
나도 못 먹어.
시원하다, 진짜 일단.
어. 우선 먹어볼까?
고수는 없네? 잘못 이해하셨네.
우린 고수를 원했지만 그냥 향신료 다 넣어서 먹지 뭐 하고.
아쉽, 아쉽다.
그러게.
어쩔 수 없지.
여긴 없나 봐.
왜 이렇게 시뻘겋게 나오냐?
여기 약간, 음, 비 때문에 그런가 봐.
너, 그치? 이것 때문에 그런 거야.
응. 기다리면서 찍자.
어.
안녕.
안녕, 잘 있어.
좋았어, 덕분에. 안녕. 문 열고 가자. 아저씨, 빨리 와요.
맞아.
뭐죠? 아저씨 달려, 달려. 선풍기만 세 개면 다냐고.
아저씨.
아저씨 오셨다. 점피 점피 점피. 티웨이. 음. 고추도 있다 안에? 맛있을 것 같아.
이, 맛있겠다.
따뜻. 이따가 기내식으로.
기억할 정도로 좋았다.
그래. 다음은 하노이.